지금 딱 맛있게 말릴 수 있어요. 찜하고 우럭젓국은 옛날부터 해왔던 거로 그냥 하는 거고, 아시는 분만 찾는 거지 이렇게 모르는 사람은 잘 몰라요.
모든 야채에서 우러나는 그 국물의 맛, 그리고 생선에 우러나는 그 생선의 맛 어우러져서 맛있고 비린내도 안 나고.
우럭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한국인의 입맛과 손맛을 모두 충족시켜주는 생선이다. 그래서 국민 생선의 반열에 올라있죠. 제 뒤로 보이는 이 조형물은 우럭입니다. 어떤 항구에 특정 생선의 조형물이 있다는 것은 그 항구를 대표하는 어종이라는 뜻이겠죠. 특히 이 서해안 지방, 그 중에서도 이 태안반도 쪽은 우럭이 가장 많이 잡히는 곳으로 유명한데, 그 중에서도 이곳 서산의 삼길포항은 우럭의 최대 산지이고, 그리고 해마다 우럭 축제가 열리는 그런 곳입니다. 서남해나 남해 쪽에서 잡히는 우럭보다는 훨씬 더 살이 찰지고 감칠맛이 뛰어나죠. 여기 이제 부교가 설치되어 있고, 이 부교를 중심으로 약 20척에 가까운 배들이 여기서 바로 이제 회를 썰어주면 회를 사서 이렇게 가서 주변 식당이나 이런 바닷가에서 드시는 것으로서, 마치 예전에 이제 우리가 생선이 많이 잡힐 때 바다 위에서 이렇게 이제 자연스럽게 생겨나던 파시를 연상시키는 그런 장면이어가지고 특히 삼길포항을 찾는 관광객들에게는 아주 인기가 있는 곳이 바로 이 선상어시장이죠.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본격적으로 이렇게 선상어시장을 구현한 곳은 아마 삼길포항이 유일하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럭 썰고 계시나 보네요.
네, 우럭하고 도다리요.
우럭하고 도다리. 야, 근데 손이 엄청 빠르시네.
밀릴 때는 이렇게 안 하면은 네, 못해요.
네. 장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30년.
30년? 그럼 여기 선상어시장이 생긴 지가 그 정도 된 겁니까?
더 됐죠.
아, 원래 예전부터 있었어요? 오.
옛날에 여기서 한 계기가 어떻게 됐냐면 활어차들이 이제 고기를 잡아오잖아요. 그러면 고기값을 너무 안 주는 거야.
그래갖고 기름값도 안 돼서 여기서 팔기 시작했어요.
아. 아니, 오늘은 평일인데도 이렇게 손님이 많으신데 주말이나 축제 때 되면 엄청 몰리시겠네요.
예, 주말에는 좀 많죠.
풍경이 좋은 것 같아. 오시는 분들도 구경하는 재미도 있고 또 아무래도 배에서 이렇게 바로 썰어서 파시니까 싱싱한 느낌도 있고 실제로도 조금 더 싱싱하고. 후, 이거 주문 받으신 거예요?
예.
우와. <laughs> 생선에 이렇게 많이.
한번 드셔보세요.
예.
아니, 초장이 없는데?
에이, 그냥 먹어도 되지. 맛있어. <laughs> 사실 우럭은 이게 조직감이 좋아요. 탄력이 있어가지고 보통 우리가 활어보다는 선어회를 먹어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는 이제 숙성하면서 감칠맛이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 우럭은 그냥 활어 상태로 바로 이렇게 회를 썰어도 적절한 감칠맛이 있어가지고 활어를 좋아하는 한국 사람들의 기호에는 딱 맞는 생선이라고 할 수 있죠. 한국인의 회 습관 중에서는 회를 먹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매운탕을 먹어야 되는데 우럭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크고 뼈가 단단하기 때문에 매운탕을 끓였을 때도 쫀쫀하고 깊은 국물이 많이 우러나죠. 그래서 우럭은 생선회로도 매운탕으로도 그리고 심지어 말려서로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생선입니다. 아, 여기 우럭 이거 얼마나 말리신 거예요?
이틀.
이틀. 그럼 이거 소금 간을 해서 말리시나요?
딱 시간을 정해놓고.
예.
이제 1시간 반이든 2시간이니까 딱 절여가지고 널어놓는 거예요. 하루 종일 있지 않아요.
말려도 수분이 있어가지고 냉동 보관을 하시나요?
예, 예. 바짝 말리면 안 되고, 그래서 조금 바짝 안 말리고 냉동 보관하는 거예요.
예. 야, 근데 얘는 진짜 색깔도 이쁘게 빠졌는데요?
예쁘죠?
<laughs>
사른 거로 이렇게 하면 색깔이 예뻐요. 저희들은 다 사른 거로 이렇게.
예. 서산 분들은 옛날부터 이렇게 말려서 드셨죠?
네. 아주 옛날에는 소금에다 절였다 그냥 먹었어요.
예. 아, 절였다가 드시기도 하고.
여름에,
그냥 옛날에는 또 집집마다 그냥 빨랫줄에 말리기도 하고 그렇게 하셨죠.
예. 지금도 그렇게 봐요. 우리들도 집게로 뽑아서 말리고.
집게를 꼽아서 <laughs> 빨랫줄.
배에서 우리가 장사하니.
여기는 배에서 해풍으로 말려서 우럭이 너무 맛있어요. 우럭은 한 2, 3일 정도 말리면 맛있고, 이제 조금 더 말리면 쫀득쫀득한 식감이 있고 맛이 더 좋죠. 제사 지낼 때는 항상 우럭이 많이 나오니까 우럭 포로 쓰고 또 우럭 자반으로도 쓰고 다 써요. 여럿이 모이면 다 뜯어먹고.
안녕하세요. 삼길포가 우럭이 유명하다 그래서 <laughs> 찾아왔는데 우럭 젓국이 될까요, 지금?
네.
그리고 또 우럭 포찜은 되나요?
우럭 포찜. 네.
여기 메뉴판이 안 보여가지고.
아, 메뉴판에는 없어요.
아, 그럼 찾으시는 분들께는, 그러면 우럭 젓국이랑 우럭 포찜 두 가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찜하고 우럭젓국은 옛날부터 해왔던 거로 그냥 하는 거고, 아시는 분만 찾는 거지 이렇게 모르는 사람은 잘 몰라요. 우럭 포찌면은 양념 안 하고 찌는 게 더 맛은 좋아요. 식감 있고. 양념을 좋아하시는 분 양념해서 또 쪄서 드시는 분 계시고, 그냥 우럭포만 그냥 그 자체로 그냥 아무것도 안 넣고 하얗게 그냥 쪄가지고 그냥 뜯어먹는 것도 맛있고. 청양고추 매콤하게 좀 넣고 파, 다진 마늘 넣고 찌면 돼. 비린내 안 나게 후추 좀 넣고 찌는 시간은 한 20분 정도.
감사합니다.
원래는 이거 이렇게 그냥 손으로 찢어서 먹어야 맛이 나요.
그러니까, 예, 제가 찢어 먹을까요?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래야 맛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예. 감사합니다. 지역마다 그 지역에서 나는 이제 대표 생선들을 말려서 오래 보관하고 두고 먹는 것이 우리 이제 전통적인 방식인데, 여기는 지금 이제 서산 태안반도 쪽에서는 우럭이 많이 잡히기 때문에 우럭을 소금간을 해서 말리죠. 말려서 이제 두고 이렇게 찜으로도 먹고 탕으로도 먹고 하고, 생선을 소금간을 해서 이렇게 말려서 먹으면 몇 가지 이제 장점이 있는데, 그 대표적인 장점이 간이 배이는 거죠. 그 다음에 소금 간을 하면 부패를 좀 방지해 주는 효과가 있고, 그다음에 소금은 생선의 이 풍미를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말리기 전에는 잘 모르는데 이렇게 소금 간을 해서 말리고 나면 그 각각의 생선이 가지고 있는 미묘한 맛들이 두드러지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소금 간을 하면 생선의 이렇게 껍질 주변에 있는 점액질들이 대부분 이렇게 비린내를 내는 가장 큰 요인인데, 이 소금에 절이면 이런 점액질들을 전부 이렇게 제거시켜주는 역할. 그래서 비리진 않죠. 그래서 소금의 절임으로써 이렇게 다양한 효과를 얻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근섬유를 좀 단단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도 보시면 이렇게 말려서 구우면 생선의 이 근육들이, 생선의 것들이 풀어지지 않고 단단하게 뭉쳐있죠. 그래서 이제 씹는 맛도 쫄깃쫄깃해지고, 그리고 말리는 과정에서 미생물이 단백질을 분해시켜줘가지고 아미노산이 증가합니다. 그러면 아미노산이 증가한다는 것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감칠맛이 좋아진다. 그래서 단순히 말리는 것이 오래 보관하기 위한 용도뿐만 아니라 그 생선의 맛과 풍미 그리고 조직감을 갖다가 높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우럭젓국도 양념 같은 걸 많이 안 넣고 그냥 하얗게 그냥 끓이는 게 더 맛은 좋아요. 양념은 뭐 간단해요. 그냥 저기 미역 조금 넣고 무하고 양파 조금 넣고 두부 좀 넣고 대파, 청양고추 조금 넣고.
우럭 젓국이라는 이 명칭을 저는 참 재밌게 생각을 하는데, 보통 우럭과 새우젓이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새우젓으로 간을 하기 때문에 우럭 젓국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게 저기 전라도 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면 젓국이라는 표현 대신 간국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간간한 국물, 짭짤한 국물이라는 뜻으로 그래서 우럭 간국이라고 하는데, 새우젓, 그 다음에 무 정도의 최소한의 양념만 가지고 우럭 본연에서 말린 우럭에서 나오는 맛이 충분하기 때문에 그래서 양념을 잘 안 하죠. 이렇게 맑은 탕으로 끓이는 거죠. 그래서 맛이 생우럭보다는 말린 우럭이 훨씬 더 맛이 깊고, 그 깊은 맛을 즐기기에는 이렇게 맑은 탕을 끓이는 게 훨씬 더 낫다라고 볼 수 있죠. 미역을 넣으신 거예요?
아우, 국물 좋다. 우럭 젓국 같은 경우에는 탄생하게 된 배경이 예전에 우리가 이렇게 제사 지낼 때 보면 동해 쪽은 주로 말린 명태, 북어나 황태 같은 것을 이제 제사상에 많이 올리죠. 근데 이쪽 서해 쪽은 말린 민어나 그리고 이런 말린 우럭을 많이, 특히 이 태안반도 쪽에서는 말린 우럭을 그 제사상에 많이 올리죠. 그럼 제사를 지내고 나면 살만 발라 먹고 그 다음에 남은 머리와 이 뼈는 끓이죠. 생선뼈 중에서 특히 우럭은 뼈가 억세고 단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뼈를 우리면 뽀얀 국물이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제사 지낼 때 꼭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두부죠. 그 두부가 있고 거기다가 무를 같이 곁들이면 시원한 맛, 그 다음에 깊은 감칠맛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 가지고 원래 이제 그렇게 제사를 지내고 나면 남은 음식을 가지고 만들어 먹던 음식이고, 굳이 제사가 아니더라도 이제 우럭을 늘 말리고 있으니까 그 말린 우럭을 먹으면 이렇게 뽀얀 국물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영양 보충도 되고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어떤 이런 해안 지방마다 있는 말린 생선들은 생물일 때보다 훨씬 더 지역색을 잘 드러낸다라는 거죠. 우럭이 태안반도의 명물이라면 그 우럭의 맛을 더 깊게 만들어주는 것은 이 태안반도의 바람과 햇볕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항구들, 포구들 이렇게 다니실 때 제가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것은 살아있는 싱싱한 생선들도 좋지만 지역만의 독특한 말린 생선들을 한번 좀 맛보시면 그 지역의 어떤 여러 가지 환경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이렇게 깊이 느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대부분의 생선은 계절과 산란을 이유로 먼 바다를 이동하는 회유성 어종인데, 우럭은 아주 독특하게 태어난 그 바다 주위에서만 살아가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우럭이라도 그 바다의 여러 가지 환경에 따라서 그리고 조수 간만의 차이에 따라서 다른 육질과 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곳 태안의 마도의 같은 경우에는 조수간만의 차가 크고 유속이 상대적으로 빠르기 때문에 우럭이 조금 탄력이 다른 곳보다 좀 강한 그런 특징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곳에는 그 탄력이 좋은 우럭을 가지고 아주 독특한 우럭 요리를 보여주는 곳이 있어서 찾아와 봤습니다. 사장님, 통우럭 양념구이를 먹으러 왔는데 1시간 30분이나 걸리네요.
네. 고기 잡아서 싸는 시간까지 포함해서 1시간 30분이고 이제 2시간은 잡아요.
뭐 천천히 기다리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얘기만 들어봤는데 먹는 건 오늘 처음이네요. 어떤 맛일지 저도 좀 기대가 됩니다.
사장님이 다 잡아오기도 하고 또 이제 없을 때는 양식도 쓰고 같이 섞어서 써요. 그전에는 우럭만 구운 게 아니라 우럭, 광어, 농어, 놀래미 다 구웠거든요. 근데 지금은 광어나 농어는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우럭으로만 하자 그래서 우럭구이가 된 거예요. 비법이라고는 없어요. 이게 모든 야채에서 우러나는 그 국물의 맛, 그리고 생선에 우러나는 그 생선의 맛 어우러져서 맛있고 비린내도 안 나고. 호일 아니면 쌀 수가 없어요. 이게 자꾸 뒤집어 주다 보니까는 국물을 넘치면 안 되니까 그래서 호일을 싸면 고기도 쫀득거리고 더 맛있고 그래서 호일로 싸게 된 거예요.
우와, 이게 다 우럭인가요?
네.
우와, 이거 얼마, 무게가 얼마?
한 키로 반이 넘을 거예요.
에?
두 마리인데.
굽는 동안은 절대로 뾰족한 물건으로 찌르지 말라는. 우와. 이건 우럭 통양념을 시키면 그냥 주시는 건가요?
네.
우와. <laughs> 아. 이게 꽤 많은 시행착오 끝에 만들어진 음식이라는 게 왜 그러냐면 통우럭 양념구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이건 찜입니다. 찜. 왜 그러냐면 지금 이렇게 완전히 밀봉을 시켜놓고 밑에서 이렇게 열이 올라오면 우럭이 익으면서 우럭에 있는 수분들이 증기로 이렇게 계속 올라갑니다. 올라가면 이 증기가 빠져나가지 못하고 여기 차 있는 거죠. 그러면 아주 약간의 압력이 생깁니다. 그 압력이 우럭을 속에서부터 익혀요. 이러면 우럭이 아무리 크더라도 이렇게 굉장히 부드럽게 쪄지는 역할을 하는 거죠. 양념이 또 속까지 배어들고, 그리고 그 우럭이 가지고 있는 수분은 밖으로 나오고, 그 밖으로 나온 것의 삼투압으로 이렇게 또 양념이 배어들고, 압력솥에 찜 요리를 하는 것과 똑같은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내를 요구하는 음식이네요. 네. <laughs> 기다려야 돼. 약간 퉁퉁퉁 거리는 소리가. 자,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 와, <clears throat> 정말 저 개복이라고 합니다. <laughs> 안 뜨거우세요? 어이구, 뜨거워.
뜨겁긴 하죠.
이거 팽팽하게 지금 부풀어 올랐어요.
네.
어? 아, 오, 이거. 증기가 확 차가지고, 뜨거우실 텐데. 우와. 와, 제가 음식 앞에서 이렇게 기다려보기가 또 굉장히 오래간만인데, 지금 부재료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들어갔는데, 일단 부재료들이 너무 잘 익었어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게 약간 그 압력솥에 이렇게 찌듯이 구워내는 그 원리를 적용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그 우럭의 이 근육의 결이나 이렇게 살점들이 그대로 살아있거든요. 이게 우럭이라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건데, 이게 살이 부드러운 생선들을 이렇게 오랫동안 쪄버리면 살이 다 뭉개져 버려요. 모든 걸 다 차치하고 우선 <laughs> 국물을 한번, 이 양념, 와, 정말 진하다. 와, 이렇게 밀폐해서 찌듯이 구워내는 이런 요리가 가지고 있는 또 한 가지 장점은 뭐냐면, 그 원재료가 가지고 있는 맛이 원래 맛이나 향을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모든 맛 성분이 이 국물에 고스란히 우러나 있어요. 제 살을 한번, 어우, 이거 뭉개지지 않죠?
무슨 느낌이냐면 군밤 같은데, 군밤? 이렇게 쪄도 양념이 속까지 배이진 않아요. 그리고 속에 있는 수분은 이렇게 빠져나오죠. 그리고 겉면은 살짝 살짝 타듯이 하고 속은 다 절대 타지 않고 이러다 보니까, 야, 가을에 딱 갓 수확하고 조금 숙성시켰다가 구워 먹는 군밤의 풍미가 확 나고, 이렇게 쪄서 내니까 살은 뭉개지지 않은 상태에서 쫀득쫀득하고, 그리고 씹으면 씹을수록 감칠맛이 나가지고 그냥 이 자체로 이건 정말 우럭을 너무 잘 아는 분만이 개발해낼 수 있는, 야, 이거 놀라운데요. 우와. 이 태안반도 쪽은 정말로 우럭이 많이 잡히는 곳이고 오랫동안 많이 먹어왔던 곳이라서 분명히 태안반도만의 우럭 요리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여기까지 찾아왔는데 정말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그리고 우럭이 가지고 있는 그 장점들을 10분 발효해가지고 그 장점을 부각시키는 쪽으로 만든 음식이기 때문에 통우럭 양념구이, 이건 꼭 한번 이 태안에서 맛봐야 될 그런 음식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 또 이런 것들이 자극받아가지고 다양한 시도들이 좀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좀 더 이렇게 우리 태안반도에 오면 좀 더 다양한 우럭을 맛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